제약회사와 대형 병원들이 절대 여러분에게 알려주지 않는 충격적인 진실이 있습니다. 매년 수백만 원씩 들여 받는 고가 검진들이 사실은 여러분의 건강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을 뿐더러 오히려 불안과 공포만 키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말이 됩니까? 최첨단 의료 장비로 하는 검사가 어떻게 불필요할 수 있죠? 많은 분들이 의아해 하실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의료계의 불편한 진실입니다. 저는 올해 아흔 살을 맞은 내과 전문의 유중석입니다. 강남에서 의사 생활을 시작한 지 어느덧 육십 년이 훌쩍 지났습니다. 때로는 희망을 전해드렸고 때로는 아픈 소식을 전해야 하는 무거운 순간들도 있었습니다. 제가 이런 건강 콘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의사로서 환자를 진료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많은 분들이 올바른 건강 정보를 아시는 것이 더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건강에 대한 걱정과 불안이 커지시는데 잘못된 정보 때문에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습니다. 건강검진을 많이 받는다고 반드시 건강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검사는 생명을 구하지만 어떤 검사는 지갑만 가볍게 하고 마음을 무너뜨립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 임상 경험과 제 인생의 배움을 바탕으로 하지 않아도 되는 검진 세 가지와 반드시 받아야 하는 검진 두 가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어디서 보고 계신가요? 사는 지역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내과 전문의 유석중입니다. 지금부터 받지 않아도 되는 검사와 꼭 챙겨야 하는 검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피이티 검사는 포도당 대사를 추적해 암세포를 찾는 기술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암세포는 정상세포보다 포도당을 더 많이 먹는다는 특성을 이용한 검사죠. 특별한 포도당을 주사하고 온몸을 촬영해서 포도당이 많이 모이는 곳을 찾아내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 미국 암학회 보고에 따르면 무증상 환자에서 조기암 발견에 기여한 비율은 오 퍼센트 이하에 불과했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올까요? 그 이유는 염증이나 양성 종양도 포도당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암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범인이 아닌 사람을 범인으로 의심하는 것과 같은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여러분께서는 어떠신가요? 혹시 암이 무서워서 매년 피이티 검사를 받고 계신가요? 가족 중에 암 환자가 있어서 불안한 마음에 비싼 검사라도 받으면 안심이 될 거라고 생각하신 적 있으신가요? 피이티 검사는 반드시 증상이 있거나 암 진단 이후 전이 여부를 확인할 때만 받으셔야 합니다.
원인을 알 수 없는 체중 감소가 있거나 이미 암 진단을 받고 다른 곳으로 전이됐는지 확인할 때는 매우 유용한 검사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불안하다고 매년 반복하는 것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은 가족력이 있더라도 무증상이라면 정기적으로 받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위양성으로 인해 수개월간 잠을 이루지 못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피이티 검사에서 의심스러운 부분이 발견되면 추가 검사를 받아야 하는데 그 과정에서 느끼는 불안과 스트레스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검사는 무엇일까요? 바로 뇌와 관련된 검사입니다. 뇌 엠알아이는 뇌졸중, 뇌출혈, 종양 같은 구조적 문제를 찾는 데 유용합니다. 뇌의 구조를 매우 정밀하게 볼 수 있어서 실제로 뇌에 문제가 있을 때는 없어서는 안 될 검사죠. 하지만 문제는 너무 많은 분들이 잘못된 이유로 이 검사를 받고 계신다는 점입니다. 단순 두통, 가벼운 어지럼증, 건망증은 대부분 스트레스나 수면 부족, 영양 불균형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대한신경과학회 자료에 따르면 두통 환자의 팔십이 퍼센트는 뇌 엠알아이에서 이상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대부분의 두통은 뇌의 구조적 문제와는 관련이 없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머리가 아플 때마다 혹시 뇌종양은 아닐까 걱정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요즘 깜빡깜빡하는 일이 많아져서 치매 초기 증상은 아닐까? 불안해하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걱정들은 자연스러운 감정이지만 그 때문에 불필요한 검사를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갑작스러운 반신마비, 언어장애, 의식 소실 같은 경고 증상이 있을 때만 엠알아이를 받으셔야 합니다. 이런 증상들은 뇌혈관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을 시사하기 때문에 즉시 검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평상시 느끼시는 가벼운 두통이나 건망증 때문에 검사를 받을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특히 주의하셔야 할 점은 건망증 때문에 불필요하게 엠알아이를 반복하는 것은 오히려 불안을 증폭시킨다는 것입니다. 건망증이 걱정되신다면 먼저 생활 습관을 점검해 보세요. 충분히 주무시고 계신가요? 스트레스는 어떤가요? 규칙적인 운동을 하시나요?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먼저 개선하는 것이 비싼 검사를 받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런데 건망증보다 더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것이 바로 심장 건강입니다.
세 번째 불필요한 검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심장 초음파는 판막질환이나 심부전 평가에 필수적인 검사입니다. 심장의 구조와 기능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어서 심장병 진단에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고혈압이 잘 조절되고 증상이 없다면 매년 반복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이천십팔 년 미국 심장협회 가이드라인도 무증상 환자에서 정기 초음파는 권장하지 않는다고 명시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시겠죠? 전 세계 심장 전문의들이 모여서 내린 결론이 바로 증상 없는 사람은 굳이 매년 심장 초음파를 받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고혈압 약을 드시고 계신다고 해서 매년 심장 초음파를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셨나요? 나이가 들면서 심장이 걱정돼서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면 마음이 편해질 거라고 생각하신 적 있으신가요? 가슴 통증, 호흡 곤란, 두근거림 같은 증상이 있을 때만 검사를 받으시면 됩니다. 특히 누워있을 때 숨이 차거나 계단을 오를 때 유난히 힘들다면 심장 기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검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런 증상 없이 단지 불안하다는 이유만으로 받는 검사는 의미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검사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검사는 치료 방향을 바꿀 필요가 있을 때만 의미가 있습니다. 검사 결과가 나와도 치료 방법이 달라지지 않는다면 그 검사는 불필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정말 받아야 하는 검사들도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받지 말아야 할 검사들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이제는 실제 환자 사례를 통해 불필요한 검사가 얼마나 큰 고통을 줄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 대 김호철님은 가족력이 걱정돼 매년 피이티 검사를 받으셨습니다. 호철님의 형님이 폐암으로 돌아가신 후 본인도 언젠가는 암에 걸릴 거라는 불안감에 시달리셨죠. 담배도 끊고 운동도 열심히 하셨지만 그 불안감만큼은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첫 번째 피이티 검사는 별 문제 없이 끝났습니다. 호철님은 안심하셨고 일 년 후 다시 검사를 받기로 하셨죠. 그런데 두 번째 검사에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폐에 작은 반점이 발견된 것입니다. 의사는 추가 검사가 필요하다고 했고 호철님의 악몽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날 밤부터 호철님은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형님이 폐암 말기에 고생하셨던 모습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해 괴로워하시던 모습, 점점 야위어 가시던 모습이 마치 자신의 미래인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밤새 인터넷을 뒤져가며 폐암 말기 환자들의 이야기를 읽어보고 생존율 통계를 확인하며 절망에 빠졌습니다.
호철님의 부인은 괜찮을 거라고 위로해 주셨지만 호철님의 불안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식욕도 떨어지고 외출도 하기 싫어졌습니다. 친구들과의 모임도 피하기 시작했죠. 혹시 자신이 암 환자라는 사실을 들키면 어떻게 하나 하는 걱정 때문이었습니다. 첫 번째 추가 검사는 씨티였습니다. 씨티에서도 여전히 그 반점이 보였습니다. 의사는 좀 더 지켜봐야겠다고 했고 석 달 후에 다시 검사를 받기로 했습니다. 그 석 달은 호철님께는 석년처럼 길게 느껴졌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면 가슴이 답답하고 기침이라도 한 번 나오면 암이 진행되고 있다는 생각에 공포에 떨었습니다. 그 사이에 호철님은 우울증까지 생겼습니다. 평생 건강하게 살아왔는데 이제 와서 암에 걸렸다는 생각에 모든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졌습니다. 손자들과 놀아주는 것도 부인과 여행 가는 것도 더 이상 즐겁지 않았습니다. 항상 죽음에 대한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이 년이 지나서야 마침내 확실한 답이 나왔습니다. 그것은 단순 염증이었습니다. 암이 아니라 염증 때문에 생긴 흔적이었던 것입니다. 호철님은 그 순간 기뻐해야 했지만 오히려 허탈감이 더 컸습니다. 지난 이 년간의 고통과 불안, 우울증, 그리고 수백만 원의 검사비가 모두 불필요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습니다. 호철님은 마지막에 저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괜히 산 채로 지옥을 다녀온 것 아닐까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의료진의 입장에서는 조심스러워서 계속 검사를 했지만 환자의 입장에서는 그 과정이 고문과 같았던 것입니다. 그날 이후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건강검진은 마음의 안심을 주기 위해 받는 것이 아니라 치료 방향을 바꾸기 위해 받는 도구일 뿐입니다. 검사는 불안을 해소하는 수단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깨달음을 얻기까지 저 역시 비슷한 경험을 해야 했습니다. 저 역시 팔십삼 세의 피이티 검사에서 신장에 작은 반점을 발견한 적이 있습니다. 매년 정기검진을 받으면서 건강에는 자신이 있었는데 갑자기 의심스러운 부분이 발견되니 당황스러웠습니다. 육십 년 가까이 의사를 하면서 수많은 환자들에게 별거 아닐 겁니다 라고 말해왔는데 정작 제가 환자가 되니 그런 말이 전혀 위안이 되지 않았습니다. 의사였지만 환자가 되니 불안은 똑같았습니다. 오히려 의학 지식이 있어서 더 무서운 상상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신장암의 진행 과정, 전이 양상, 생존율 같은 것들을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밤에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환자들이 느꼈을 그 불안과 공포를 제가 직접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일주일 동안은 정말 지옥 같았습니다. 진료를 하면서도 집중이 안 되고 환자들과 대화를 나누면서도 자꾸 제 몸 상태가 걱정되었습니다. 가족들에게는 괜찮은 척 했지만 혼자 있을 때는 온갖 나쁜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결국 최종 진단은 단순 낭종이었습니다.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변화였던 것입니다. 결과를 들었을 때는 기뻤지만 동시에 허무함도 느꼈습니다. 그 몇 주간의 불안과 스트레스, 그리고 검사비가 모두 불필요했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더 중요한 깨달음은 의사로서 환자들의 마음을 정말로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환자가 느끼는 불안은 의학 지식으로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몸소 체험했습니다. 그 이후 저는 무증상 상태에서 피이티 검사를 절대 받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 경험이 제 철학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검사는 필요한 순간에만 한다는 원칙을 제 평생 신조로 삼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필요한 검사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위내시경입니다. 한국은 위암 발생률이 세계 일 위입니다. 이것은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매우 불행한 통계이지만 동시에 위내시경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위내시경은 초기 위암을 발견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다른 어떤 검사로도 위암을 조기에 발견할 수는 없습니다. 위암의 무서운 점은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속이 쓰리거나 더부룩한 정도의 가벼운 증상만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이 시기를 놓치면 위암은 빠르게 진행됩니다. 조기 위암은 구십오 퍼센트 이상 완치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늦게 발견하면 생존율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이것이 위내시경이 그렇게 중요한 이유입니다. 비용 대비 효과가 가장 확실한 검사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십 세 이후부터는 이 년에 한 번씩은 꼭 받으셔야 합니다. 가족력이 있으시다면 더 일찍, 더 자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위내시경이 불편하다고 기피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요즘은 수면 내시경도 있고 검사 기법도 많이 발달해서 예전처럼 고통스럽지 않습니다. 두 번째, 대장 내시경입니다. 대장암은 예방 가능한 암입니다. 다른 암들과 달리 대장암은 갑자기 생기지 않습니다. 먼저 용종이라는 작은 혹이 생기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것이 암으로 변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보통 용종이 암으로 변하는 데는 오 년에서 십 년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대장 내시경의 가장 큰 장점은 용종을 발견하면 바로 제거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검사이자 동시에 치료인 셈이죠. 용종을 미리 제거해버리면 암으로 진행할 가능성을 원천 차단할 수 있습니다. 오십 세 이후부터는 오 년에 한 번씩 받으시면 됩니다. 가족력이 있으시다면 사십 세부터 더 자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두 가지 검사만큼은 비용이 아깝지 않습니다. 실제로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검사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불필요한 검진 세 가지와 꼭 필요한 검진 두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제가 평생 환자를 진료하며 얻은 교훈은 단순합니다. 많이 검사한다고 건강해지지 않습니다. 올바른 시기에 올바른 검사를 해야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검사는 건강의 본질이 아닙니다. 진짜 건강은 매일의 식습관, 꾸준한 운동, 충분한 수면, 그리고 마음의 평화에서 만들어집니다. 구십 년을 살아보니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건강의 비밀은 거창한 곳에 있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건강하게 일할 수 있었던 것도 특별한 비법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규칙적인 생활, 적당한 운동, 균형 잡힌 식사, 그리고 스트레스를 적절히 관리하는 것, 이런 평범한 것들을 꾸준히 지켜온 덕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비싼 건강식품을 드시고 고가의 검진을 받으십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매일 조금씩이라도 몸을 움직이고 제때 식사하고 충분히 주무시는 것입니다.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 어떤 명약이나 첨단 검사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마음의 평화가 중요합니다. 걱정과 불안은 어떤 병보다도 우리 몸을 빠르게 늙게 만듭니다. 김호철님처럼 불필요한 검사 때문에 이 년간 고생하신 분들을 보면서 더욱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건강에 대한 과도한 염려 자체가 때로는 건강을 해치는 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건강에 관심을 갖는 것은 좋습니다. 하지만 그 관심이 불안과 강박으로 변해서는 안 됩니다. 필요한 검사는 받되 불필요한 검사로 인해 마음 고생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내 몸의 변화에 귀 기울이되 작은 변화 하나하나에 일희일비할 필요는 없습니다. 내일 저녁부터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보세요. 늦은 밤 간식을 줄이고 대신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셔보세요. 그 사소한 변화가 여러분의 노후 건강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거창한 결심보다는 작은 실천이 더 중요합니다. 매일 조금씩 꾸준히 하는 것이 건강 장수의 비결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의료진과의 소통입니다.
검사를 받기 전에 꼭 물어보세요. 이 검사가 정말 필요한가요? 검사 결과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달라지나요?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을 부담스러워하지 마세요. 좋은 의사라면 이런 질문을 오히려 환영할 것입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매일의 작은 선택들이 쌓여서 건강한 노년을 만듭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것도 그런 좋은 선택 중 하나입니다. 올바른 정보를 갖고 현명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평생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